예. 우선 그 니까야라는 말은 경을 모아놓은 경집, 경을 모아놓은 것이라는 의미입니다. 그러니까 니까야는 불경 모음집이다, 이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이 경을 모을 때 초기 부처님의 말씀을 모아놓은 불경을 편집할 때 긴 경을 모아가지고 디가 니까야라고 불렀고, 중간 크기의 경을 모아서 마찌마 니까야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 그리고 쌍윳다 니까야, 앙구따라 니까야, 쿠타카 니까야, 이렇게 이제 다섯 종류의 니까야가 있는데, 이것들은 그 경전을 편집해서 모은, 말하자면 그 경을 한 책으로 엮을 때 그 엮어내는 여러 가지 방법에 또는 편제에 의해서 이름을 다섯 가지로 붙이고 있는 것입니다. 그 가운데 디가 니까야는 긴 경들을 모아놓은 것인데, 긴 경이라는 것은 바로 부처님께서 여러 그 당시 다른 외도 사상가들, 그러니까 불교 이외의 다른 사상과의 어떠한 그 대화나 교류를 보여주는 그러한 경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디가 니까야는 다른 니까야보다도 당시의 인도 사상을 우리가 엿볼 수 있고, 또 그 당시 다른 사상과 불교가 어떻게 교류하고 있는지 이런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디가 니까야 속에는 다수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디가 니까야에 32개의 경이 본래는 있는 것인데, 제가 이 책을 번역할 때는 12개만을 선정을 했습니다. 32개의 경을 다 번역하면 양도 방대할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는 현대인들이 읽어서 별로 관심도 없고 또 의미도 없는 그러한 내용들이 다수 있습니다. 또는 다른 니까야와 겹쳐서 다른 니까야 속에서 충분히 그 내용을 살펴볼 수 있는 경들도 있고, 그래서 내용이 겹치거나 현대인들에게 크게 관심이 가지 않는 이러한 내용들은 빼고 불교의 핵심 사상이라거나 당시의 인도 사상의 중요한 그 특징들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러한 경들만을 엄선해서 12개의 경으로 선정을 했고, 또 선정된 경도 경전 안에서 같은 내용들이 반복된다거나 또는 지루하게 별 의미 없는 내용들이 지루하게 반복되는 부분들은 생략을 했기 때문에 12개의 선정된 경도 또 내용을 축약해서 일반 독자들이 내용을 빼지 않고도 충분히 흥미있게 읽을 수 있도록 번역을 했습니다. 그래서 12개의 경을 선정한 이 책을 정선 디가 니까야라고 이름을 붙이게 된 것입니다. 사실 그 불경은 너무 양이 많아서 일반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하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빠짐없이 잘 접할 수 있으면서도 또 양적으로도 부담 없이 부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수지할 수 있는, 말하자면 읽고 또 기억할 수 있는 그러한 체제로 불경을 좀 편집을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부처님께서 직접 말씀해서 가르친 초기 경전 니까야를 우리들이 현대인들이 꼭 읽고 또 우리들의 삶에 유익한 그러한 내용들을 엄선해서 디가 니까야 뿐만이 아니라 마찌마 니까야, 쌍유따 니까야, 앙구따라 니까야 등등 여러 니까야들도 정선해서 이걸 이제 모두 합쳐도 많은 사람들이 쉽게 니까야에 접근할 수 있도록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마찌마 니까야 또 쌍유따 니까야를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. 독자들이 아마 이 경을 읽게 된다면은 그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부처님의 말씀에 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지금까지 불교를 다른 사람들의 해석에 의해서 이해해 왔습니다. 그런데 그 해석이 제대로 된 것인지 아니면 잘못된 것인지 우리가 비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갖지를 못했던 것이죠. 그러나 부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직접 접하게 된다면 그 말씀 속에서 지금까지의 해석이 제대로 된 것인지 아니면 그 속에 우리가 지금까지 놓치고 있었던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독자들이 직접 발견할 수도 있을 것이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직접 접함으로 인해서 보다 더 확실하고 분명한 불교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12개의 경전들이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다 뽑아서 다 읽었으면 좋겠지만 굳이 꼭 읽어야 하는 경이 있다고 한다면, 첫째는 부처님께서 깨달은 연기법에 대한 가장 자세하고 분명한 해석을 하고 있는, 부처님 스스로 해설을 하고 있는 대인연경, 마지마 니까야 제15 마하 니다나 숫타이고, 이 책에서는 여섯 번째 경이 되겠습니다. 대인연경은 꼭 읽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아까 디가 니까야 15 마하 니다나 숫타, 그 다음에 16 마하 파리니빠나 숫타. 파리니빠나 숫타는 열반경으로 알려진 것인데, 부처님이 어떻게 중생들을 위해서 유행을 하셨고 어떤 최후를 맞이하셨는가, 부처님의 삶을, 부처님의 인격을 엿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경입니다. 그리고 디가 니까야 22경 마하 사티 파타나 숫타, 이 책에서는 여덟 번째 대념처경인데, 이 경은 사념처 수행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가장 상세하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에서 여섯 번째 대인연경, 일곱 번째 대반열반경, 여덟 번째 대념처경, 이 세 경은 아마 디가 니까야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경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꼭 이 세 경은 읽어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사실 우리 인간들의 삶에서 가장 큰 가치는 행복한 삶이겠죠. 그런데 불교에서는 과연 무엇을 행복이라고 이야기하는가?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거나 또는 높은 지위에 있어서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다고 한다면 불교에서는 그 행복을 가르쳤을 것입니다. 그러나 이제 부처님께서는 우리들이 행복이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잘 닦아서 어떻게 우리의 마음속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인가. 다시 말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유나 지위나 이 모든 것을 다 배제하더라도 근본적으로 살아있는 우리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 근본 자리를 부처님께서는 깨달아서 가르쳐 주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잘 깊이 있게 성찰하면서 이 경을 읽게 된다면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본래부터 자리 잡고 있는 행복한 지점을 스스로 발견하고 그곳에 안주해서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내가 작년 8월에 이제 정년을 하고 서울로 올라와서 안국동에 연구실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 연구실을 근본불교 연구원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불교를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을 모아서 화요일과 목요일에 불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사무실이, 제 연구실이 좁기 때문에 10여 명 선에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, 또 올 초에는 강남에 불국원이라고 하는 불교 강의와 신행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. 그래서 격주로 토요일에 그곳에서 니까야 강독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는 이제 사람들이 아마 60, 70명 정도 모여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요즘 한 50명씩 모여서 공부하고 있고, 앞으로 이런 불교 공부를 체계적으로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, 불경에 근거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더 많이 넓혀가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앞으로 또 그런 활동을 계속 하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